조선의 사약은 단순한 독약이 아니었습니다. 왕이 내린 체면 있는 죽음이었죠. 공개 처형의 굴욕 대신 시신이 온전하게 남고 제사도 지낼 수 있도록 한 일종의 왕이 허락한 자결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장희빈만은 사약을 받지 않겠다며 끝까지 발버둥쳤다 하죠. 사약의 재료는 비소, 약초, 아편 등으로 추정되지만 그 조합은 끝내 왕실의 비밀로 남았습니다. 그러나 사약은 한 번의 죽음을 가져오지 않기도 했죠. 독성은 치명적이었지만 사람마다 반응이 달랐습니다. 문신 임형수는 사약을 16잔이나 마시고도 죽지 않아 결국 관리들이 그의 목숨을 직접 거두었다 합니다. 사약을 마신 뒤에는 뜨겁게 데운 온돌방에 가둬두었습니다. 이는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몸의 순환을 높여 독이 빠르게 퍼지도록 하기 위한 절차였죠. 조선에서 사약은 왕의 절대 권위 그 자체였습니다. 반면 고대 그리스에서는 달랐습니다. 공개 재판이 끝난 뒤 죄인은 헤물록, 즉 독미나리로 만든 독잔을 스스로 마셨죠. 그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이 독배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죄목은 청년을 타락시켰다. 그는 마지막 순간 이렇게 말했죠. 크리톤, 우리가 아스클레피오스에게 수탉 한 마리를 빚졌으니 꼭 갚아주게. 학자들은 이 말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죽음은 병든 육체로부터의 해방, 즉 치료와 같은 것. 그에게 죽음은 고통이 아니라 사상의 완성이었던 겁니다. 로마에서 독은 어땠을까요? 형벌이 아니라 왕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정치의 무기였죠. 클라우디우스는 독이 든 버섯을 먹고 그것을 토하게 하려던 깃털 끝에도 독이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네로는 연회 자리에서 경쟁자 브리타니쿠스를 단 한 잔으로 제거했죠. 로마의 독은 언제나 은밀하고 치명적이며 권력자가 쓰는 무기였습니다. 조선의 사약은 왕의 권위, 그리스의 독배는 시민의 법, 로마의 독은 황제의 음모. 죽음의 방식은 달랐지만 그 잔을 든 이들은 모두 권력이 만든 연극의 희생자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고대 역사 수첩이었습니다.